예, 예.
아, 석진이 형이.
예, 저희가 마지막에 하고요.
네.
그리고 처음에 하세요.
잘한다!
역시 석진이 형이야!
저 먼저 할까요? 성룡이 형 그리고 알죠? 우리 얘기 다 알아들어요.
시원아, 생각보다 살짝 세게 해야 돼.
알아요. 과감하게 해라.
한 번뿐이야. 좋아. 한 번뿐이야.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할게, 그다음에.
괜찮지 않아. 그다음.
아, 그래.
아,
오케이. 그럼 괜찮아.
나야,
Yes.
형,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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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화이팅!
팀을 잘못 골랐어요.
오빠 왜 그래?
오빠 왜 그래?
아니, 긴장해가지고 그래요. 아, 성룡이 형한테 진짜 뭔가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
광수, 광수. 아시아 프린스 광수.
광수야!
광수.
광수야!
아.
광수야!
아.
파이팅.
종교 화이팅!
갈게요.
병뚜껑 하나 가시면 됩니다.
야!
약간 디테일한 거는 전혀 못해.
얘가 에이스.
아, 저번에 잘했는데. 내 생각만 해. 내 생각만 하라고.
퀵 다물라.
네가 자꾸 걔 생각을 하니까 그런 거야.
진짜. 와, 쎄. 오, 좋아. 와, 쎄. 오, 좋아. 오, 야, 조금 앞선다. 네가 조금 앞서.
아니야, 시원이가 앞서. 시원이가 앞서.
괜찮아, 우리 게리가 있어. 게리가 작게 들어가거든.
가자.
형, 그냥 쭉 가세요.
석진이 형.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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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Yes!
쳐내면 돼, 쳐내면 돼.
라인이 이쪽이 좋아야 돼. 자, 할 수 있어. 괴령 이런 거 진짜 잘한다. 언제나 전 아웃사이더였습니다.
그렇지. 이거는 뻑뻑해. 그래! 이거는 뻑뻑해. 그래! 뻑뻑해. 그래!
그렇지! Yes! Yes! Yes!
그렇지!
따고 따고.
형.
화이팅 화이팅.
성룡이 형, 성룡이 형, 성룡이 형.
야, 네가 성룡 이겼어. 야, 네가 성룡
이겼어. 내가 기찬이 형 이겼다고.
맞지?
아, 아깝다. 아, 성룡 형.
동훈아, 그냥 나가도 돼. 나가도 돼. 한 번만.
성룡 형! 성룡 형! 맞지? 이게 성룡 형이야! 이게 성룡 형이야! 야, 역시! 역시 성룡 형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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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바로 먼저 올라가. 아, 바로! 야, 형! 와, 이게 진짜 영화 같아! 우리 2등이잖아!
이다가
야,
야, 형 진짜 짤! 아, 이래서 성룡 형이야!
内奸，汉奸，spider， 오늘 스파이.
야, 이래서 성룡 형이야.
성룡 파워.
형, 옥상으로 가시죠, 옥상으로.
옥상.
옥상, 옥상. Go go! 옥상. 형, 일로 오세요.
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기가 막히다.
야, 하야! 고맙다!
오빠, 고마워요.
야, 형! 야, 형 짱이야!
짱이다.
야, 야, 나.
와, 럭키다.
와.